자, 변희재 대표님, 그 이제 뭐 감회가 좀 어떠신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나날이 만민공동회는 참여분들도 많아지고 이 장비도 많아지잖아요. 이 피켓 이런 것도 다 돈인데 십시일반 모아서 이 피켓도 만들고 저기 지금 저, 저기 있죠. 저거 애드벌룬 저거 저런 것도 생기고 저 뒤편에 박 대통령 이천이십 혁명정부 대형 포스터에서 사진도 찍으실 수 있어요. 포토존. 그래서 만민공동회는 날로 번창하는데 만민공동회 목표가 박 대통령 석방이잖아요. 그러니까 석방이 안 되셨기 때문에 만민공동회는 성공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도 없고, 또 하나 저는 애초에 일 차 집회 때부터 목표가 국본, 우리 공화당, 저기 있는 일파 만파 등등 모든 태극기 집회 섹터가 합쳐서 박 대통령 석방에 깃발을 들고 광화문을 덮겠다, 이게 목표인데 이것도 아직 안 됐잖아요. 예, 그래서 마냥 기뻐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 탄핵과 상관없이 태극기 집회를 하겠다라고 하는 상황이 좀 약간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요?
삼 년 전에 한번 탄기국 시절 때부터 대부분 다 나오셨죠. 탄기국 때. 그때 한창 사기 탄핵 진행될 때 여기 있는 분들 아마 대부분 나오셨는데, 우리가 처음부터 태극기 집회를 하게 된 계기가 사기 거짓 탄핵으로 박 대통령 한 개인이 짓밟힌 거 플러스 대한민국 체제가 짓밟혔고 진실이 짓밟혔습니다. 그걸 회복시키지 않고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없는데 그거를 묻어두고 가자며 태극기를 들고 쫄래쫄래 저기 광화문 가서 집회를 한다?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거 태극기를 들고 탄핵 무효나 박 대통령 석방을 외치지 않는 자는 문재인보다 더 못한 자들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나라를 더 망치는 사람들입니다. 그거 우리가 똑바로 알려드려야 됩니다. 그 태극기 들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탄핵 같은 거 얘기하지 말자고 떠드는 분들 우리가 알려드려야 됩니다. 아, 우리가 이 박 대통령 피켓 사진 가지고 지난주에 행진을 처음 했잖아요. 우리 국본 동지들하고 행진을 같이 하는데 국본 동지들이 너무 부럽다고 또 만들어달라는데 지난주 집회 때 이게 삼십 개를 가져가셨어요. 이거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이거. 이거 가져가시면 안 되고 꼭 가져가겠다. 그러면 가져가서 계속 들고 다니세요. 시장을 가든 어디 다니든 들고 다니다가 반드시 다시 오셔야 돼요. 그럴 분들만 가져가십시오. 그럴 분들만.
저희가 이제 뭐 많이 얘기했습니다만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아무래도 이제 자신이 이제 어떻게 보면 수위를 입고 어, 누군가한테 노출되는, 노출되는 걸 좀 싫어하셔서 그, 어, 나가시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운동 같은 걸 안 하시고 아무래도 서울구치소에 또 우리 변희재 대표께서도 억울하게 계셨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건강이나 이런 데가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어, 제가 서울구치소 있을 때도 박 대통령이 운동을 안 나간다는 거는 어, 다들 이렇게 전해 들었는데, 박 대통령 어쨌든 그 국선도 하고 요가를 배우셔가지고 나름 구치소 그 안에서는 하고 계시는데 허리가 안 좋으시니까 허리 때문에 일단 이 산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루에 운동이 한 시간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운동 나갈 때 뭐 저 같은 경우는 남자동에 있었기 때문에 제 동지들이 너무 많았어요. 들어가니까 다 내가 아는 사람들이에요. 저 허현준 행정관부터 해가지고 현기환 수석부터 해가지고 국정원에 아는 선배들, 그냥 저는 너무 편하게 다 아는 사람들이니까 그렇게 지냈는데, 이제 대통령 같은 경우는 여자동에 아는 분도 없고 나가지도 않으시니까 제가 있었을 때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다만 박 대통령은 원래부터 혼자서 고립된 상태에서 사색을 늘 즐겨왔던 분이어서 일반인하고 분명히 다를 겁니다. 근데 지금 허리 통증 좀 치료받으신다는데, 사실 허리 통증만 나으시면은 제가 볼 때는 그 안에서 얼마든지 자기의 이제 정치적인 고민도 하고 돌아도 보고 또 복귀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저기 포토존에 저기 있는데 문재인 끌어내리면은 우리가 이제 태극기 혁명 정부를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 또 복귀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비전까지도 다 안에서 구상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 말 그대로 이제 언론의 선동, 그리고 특정인들의 선동, 마녀 사냥 이런 걸로 당하신 분이 왜 그런 고통을 받으셔야 되는 건지. 근데 이런 거를 자유한국당이 좀 더 나서서 좀 싸워주길 바란다. 사실 변희재 대표가 그걸 좀 얘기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이 왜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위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안 싸우는 것 같습니까?
아, 그건 뭐 정치, 정치적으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막 잔머리 굴리고. 오늘 홍준표와 이재오가 국민통합연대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광고를 했는데, 그 국민통합에 이재오와 홍준표가 얘기하는 국민통합에 박 대통령은 빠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빠져 있어요. 이재오와 홍준표가 얘기하는 국민에 우리는 제외돼 있습니다. 박 대통령이 나와버리면은 우리 같은 사람들이 뭉쳐서 자기들 심판할까봐 그게 겁나가지고 박근혜의 박자도 못 꺼내고 있거든요. 저는 최소한 탄핵 무효까지는 아니어도 박근혜 대통령한테 장관 총리짜리 받은 황교안 정도는 문재인에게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이 말을 해줄 줄 알았어요. 그 황교안마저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도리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도리 없어요. 우리가 우리 힘으로 저들을 심판해 나가면서 박 대통령 석방도 말 안 꺼내? 너 무조건 낙선, 너 죽어, 이렇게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 차로, 일 차로 일단 말이 되는 국권공화당을 중심으로 같이 통합에서 밀고 나가면서 자유한국당까지 너희도 같이 하자. 같이 안 해? 그럼 너희 죽어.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보상님께 좀 뭐 질문을 좀 할게요. 저희가 사실 어, 우리 변희재 대표나 이제 저나 이제 보상님 같은 경우들을 요새 특정 세력들, 시-, 뭐 소위 우파라고 하는 특정 세력들한테 공격을 좀 많이 받고 있는데, 저희들 보고 뭐 우파 분열자다, 우파 감별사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글쎄요, 뭐 잘못된 우파 신용하는 사람들을 비판하고 이런 거를 우리가 분열이라고 할 수 있는 건지 좀 그 말씀 좀 해주실까요?
네네. 네. 뭐 제가 일단 첫 번째로 이 자리에 나와가지고 뭐 어떤 사람들을 거론하는 거는 좀 그렇지만 이 싸움이요, 사실은 저는 뭐 어떻게 보면 좋은 계기였다라고 봅니다. 서로가 선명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물론 이제 우익 시민들한테는 굉장히 이게 불편할 수 있어요. 맨날 싸우니까. 근데 어 결과적으로 보면은 저 사람들 결과적으로 우리가 싸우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탄핵에 대한 입장 차이였거든요. 그게 다 어디서 시작됐느냐? 오월 말에 이 좀 약간 어 제삼 세계 국가에서 박사학위를 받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으로부터 다 시작이 됐거든요. 근데 결국에 우리가 싸우는 선명한 어, 이유는 뭐냐면, 가장 분명한 이유는 뭐냐면 탄핵에 관한 겁니다. 근데 그게 어차피 같이 합칠 수 없는 사람들끼리인데 무슨 분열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탄핵에 찬성하는 사람들하고 같은 우파입니까? 그 사람들하고 저희가 어떻게, 예, 예.
제가 좀 부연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파라는 단어는 틀렸고요. 정확히 따지면요, 우익이에요. 익이 한 단계 위차원 얘기입니다. 우익 내에서 파들이 갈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익 내에서 무슨 파? 탄핵 무효파죠. 우익 내에서 탄핵 무효파고, 이재오, 전광훈, 황교안 우익 내에서 사탄파. 파가 다른 거예요. 같은 파가 아닙니다, 이거.
뭐 요새 뭐, 뭐 계속 하나로 싸워야 되는데 그만 지적하라, 뭐 그만하라 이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 탄핵 무효파인데 하나로 싸우기 위해서 그만둬라? 탄핵 무효파의 존재 가치가 뭡니까? 탄핵 무효죠. 탄핵 무효를 위해서 싸우는데 뭘 싸우기 위해서 탄핵 무효를 접어라. 우리의 최종 목표는 탄핵 무효고요. 문재인이 척결은 그거보다 더 낮은 단계예요. 탄핵 무효가 된다는 얘기는 문재인은 감옥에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우리가 더 윗단계에서 싸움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이야말로 그 쓸데없이 뭐 이상한 것들 하지 말고 탄핵 무효로 다 모아주면은 다 돼요. 문재인이 감옥 보내고 공수처 이런 거요? 공수처는요, 우리가 집권한 다음에요, 문재인의 부역한 판검사 잡을 때 굉장히 좋은 제도예요. 그거는 우리가 써먹어야 된다고 가지고 그래서 우리를 따라오면 돼요. 통합하고 싶으면은 우리 쪽을 하자는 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그 저쪽 진영에서 항상 얘기하는 게 선거 전략 얘기예요. 선거 전략. 지금 뭐 굳이 이걸로 우리가 뭐 우파 감별하고 뭐 싸우는 게 왜 좋냐. 일단은 탄핵은 잠시 잊고 잠시 묻고 가자. 참 뭐 뭘 자꾸 묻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게 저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그렇게 탄핵 묻어버리면 저게 뭐 진짜 뭐 문재인 정부 심판하는데 유리할까요? 내년 총선 이길 것 같습니까? 어떤, 어떻게 보세요?
탄핵을 묻고 가자는 이유는 국민의 삼십삼 퍼센트가 아직까지도 거짓 조작 언론에 그렇게 속, 속은 그 국민들의 삼십삼 퍼센트가 탄핵은 잘못됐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정말 하나하나 뭐가 잘못됐는지 짚어주면요, 순식간에 국민의 오십, 육십 퍼센트가 아, 탄핵은 잘못됐구나 이렇게 됩니다. 묻고 가자는 세력은 전광훈, 황교안, 홍준표, 그게 터져 나올까봐, 그게 터져 나올까봐 묻고 가자는 얘기지, 총선 승리만을 위하면 탄핵의 진실을 들고 싸우는 게 무조건 백전백승. 탄핵을 묻고 가면은 백전백패. 정치공학적으로도 그렇게 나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주장이 우리가 봤을 때는 문재인이 너무 싫으니까 가만히만 있으면 문재인에 대한 어 이제 국민들의 반발이 심해져가지고 우리가 어부지리를 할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지금 문재인 제가 엊그저께 지지율을 보니까 올랐어요. 우리가 어부지리가 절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로 우리를 자꾸 현혹을 하는데.
아니 그게, 그게 지금 저 사탄파 얘기는 우리 우익이 만든 박근혜 정권이 뒤에서 뇌물로 몇백억을 먹고 최서원이라는 동네 아줌마가 인사권 휘둘러 들고 모든 직권남용 부정부패, 그래서 국민들에게 쫓겨났다. 자기들은 그렇게 떠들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탄핵을 인정하자는 얘기는 우리 우익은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이다. 그래서 너희 쫓겨난 놈이다. 이런 걸 인정하니까 문재인이가 아무리 개판을 쳐도 너희는 이미 쫓겨난 놈들인데 이래서 안 되는 거예요. 이래서. 그래서 우리는 당당하게 우리 대통령 뇌물도 안 먹었고 국정농단 한 적도 없고 최서원은 그냥 가정부일 뿐이고 이래야지 선거가 될 거 아닙니까? 이래야지 표를 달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기겠다는 건지 난 이해할 수가 없어, 저 사람들을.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문재인 정부는 이제 선거 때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보면 우리는 촛불 혁명으로 이뤄낸 어 진짜 진짜 뭐 정당한 정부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너네들은 어 무슨 뭐 탄핵을 당할 정도로 무슨 큰 죄를 진 세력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프레임상에서는 어 무조건 문재인 쪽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자, 촛불혁명 정권이라고 문재인이가 동네방네 다 떠들고 다니죠.
저기 저 목사님 집회의 집회 본부장이 이재호입니다. 문재인이 촛불혁명 때 촛불 들고 박근혜 퇴진 피켓 들고 다녔죠. 그러면은 그 사람이 문재인이가 나는 촛불혁명으로 태어난 대통령을 했을 때 뭐라 그럴 거예요, 이재호가? 우린 뭐라 그러죠? 너는 사기 촛불, 거짓 촛불로 대통령 자리를 탈취한 놈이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이게 선거를 치르는 거지. 문재인 따라서 졸졸졸졸 촛불 든 자들이 무슨 선거를 치르겠다는 겁니까? 자꾸 저 사람들은, 저는 솔직히 선거 얘기하기 싫은데 자꾸 저쪽에 선거 얘기를 하니까 선거를 보더라도 탄핵 무효와 박 대통령 석방이 맞다. 그렇게 입증을 하는 겁니다.
보면 어, 많은 사람들, 시, 실제로 저도 이제 엠비씨에 있었습니다만 이제 민주노총에 장악된 언론들은 이제 뭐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외치고 탄핵 무효를 외치면 박근혜 팬클럽이다, 뭐 친박 세력이다. 저희가 여러분들 박근혜 팬클럽이라서 나온 겁니까? 이 탄핵 자체가 우리 대한민국을 망쳐놨기 때문에 이 박근혜 대통령님 또 심지어 억울하게 감옥에 가셨기 때문에 저희가 하는 거지, 무슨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팬클럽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민주노총에 장악된 언론이 문제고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조중동, 조중동을 과연 우파 언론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자신들이 지난 탄핵 정국 때 가장 적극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세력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을 아직도 조중동은 우리 편이다라고 착각하지 마시고 싸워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돼요.
제가 이번 주에 뉴스케이프라는 좌익 매체하고 인터뷰를 할 때 탄핵 무효 세력이 커진다 그랬더니 친박들 복귀를 추진하는 세력이냐고 물어봐서 내가 알기로는 탄기국 때부터 태극기 든 국민들만큼 친박을 아예 치를 떤다. 친박이란 자들 대통령 쫓겨날 때 숨어 있다가 슬슬슬슬 하더니 홍준표에 줄 서고 황교안에 줄 서고, 여기서 친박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유일하게 아스팔트 뛰어나와서 을을 지키겠다는 조원진, 홍문종 대표 정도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윤상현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까 여기서? 그래서 제가 좌파한테 그랬습니다. 좌파 매체한테 친박 척결은 우리가 할 거니까 염려하지 마라.
그 보면은 이제 죄송합니다. 이제 박수가 나올 타이밍에 제가 마이크를 받아서 어 사탄파 애들이 하는 말이 그겁니다. 결국에는 배신을 당한 것도 무능이다. 어 이런 얘기들을 막 해서 우리 가슴을 후비죠. 그런데 결국에 이 수많은 인파를 보십시오. 결국에 우리는 대통령을 끝까지 지키죠. 여태까지 대한민국에 이런 지도자가 어디 있었습니까?
주변에 아무리 배신을 당했어도 국민의 신뢰는 절대 잃어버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쟤네가 <laughs> 쟤네 헛소리에 우리가 기죽을 필요가 하나도 없고, 네, 우리가 든든히 지켜드리면 됩니다, 여러분.
자, 자, 무능이요. 아, 행진 때문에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하원에서 탄핵이 가결됐어요. 가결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무능해서 탄핵 가결당했습니까? 자, 상원에서 공화당이 네 석이 우위예요. 공화당 네 명이 만약에 유승민, 김무성, 홍준표, 황교안이면요, 트럼프 대통령은 탄핵 당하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능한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도 배신자도 아무 대책 없어요. 왜 트럼프 대통령은 버티냐? 공화당에 배신자가 없기 때문인 겁니다.
저희 행진해야 되죠?
자, 행진 지금 준비합니다. 예.
네, 네.
자, 여러분들, 이 피켓이 대히트 상품이니까 피켓 힘차게 들면서 사탄파가 아니에요. 저기 목사 한 명만 사탄파고 다 우리 동지니까 우리 동지들하고 같이 탄핵무효 박 대통령 석방 외칩시다.
탄핵 무효! 사탄파 척결! 사탄파 척결! 사탄파 척결! 박근혜를 청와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전광훈은 교회로! 전광훈은 교회로!
관현악단 아, 바이올리니스트입니다.
제가 저기 광화문 쪽에 보니까 저 목사님 집회 옆에다가 우리 공화당 이 차 집회 차가 있어가지고 인사도 할 겸 거기 돌아봤는데 제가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아니 우리 공화당의 세가 왜 이렇게 줄었나, 너무 줄었더라고요. 제가 공화당, 그러니까 애국당 시절 때 집회를 기획할 때 예전에 박 대통령이 석방될 시점에 불법으로 구속을 연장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홍준표가 출당을 시키면서 정치적인 공작을 통해서 불법 구속 연장할 때인데, 그때 저희가 대학로 만원회의 집회하면요 거기 다 메웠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안 보태고 오만 명이었단 말이에요. 제가 오늘 지금 가보니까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천 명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목사님 쪽도 계속 줄어요. 목사님 하도 말을 잘못해가지고 거기가 한 만 명? 그러면은 탄핵 무효파든 사탄파든 지금 광장에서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뭔가 지금 잘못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 원흉은 저 목사님이라고 봐요. 목사님이 밀고 들어오면서 원래 탄핵 무효 태극기 여기에 온통 혼란을 끼치면서 다 만사 귀찮다 해가지고 다 지금 안 나오시는 것 같아요. 나오시는 분들이. 그럼 이걸 다시 바로잡으려면요, 간단하죠? 다 같이 뭉쳐서 삼 년 전처럼, 그리고 애국당 때 오만 명 가지고 만원대회 덮을 정도로 했던 대로 탄핵 무효 박 대통령 석방으로 다시 외치면은 안 나오신 분들 다 나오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공화당도 저기를 저 지금 목사님 옆에서 집회하고 있는데 혼자 들어가면 안 되고 우리랑 국본이랑 다 같이 뭉쳐서 거기 들어가서 목사님에게 홀려있는 저기 신도들에게 정확히 깨쳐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오늘 보니까 딱 나오네요. 뭘 해야 될지를. 저기서 하면 돼요. 저 목사님 집회 저기 옆에서 옆에서 다 뭉쳐가지고 탄핵 무효, 박 대통령님을 청와대로, 목사님을 교회로, 그러면 다 해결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그걸 좀 지형을 탐색하고 왔고요. 제가 오늘 뭐 파악을 했으니까 제가 월요일날 국본하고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홍 대표, 홍문종 대표도 지금 이걸 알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신 거거든요. 하여튼 만민공동회 일 차 목표, 모든 태극기 집회를 탄핵 무효와 박 대통령 석방으로 다시 통합시키자. 두 번째 목표, 실제로 박 대통령님을 석방시키자. 그 목표를 잃지 않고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Oh, bring us a figgy pudding. Oh, bring us a figgy pudding. Oh, bring us a figgy pudding and bring it right here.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We won't go until we get some. So bring it right here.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all like our figgy pudding. We all like our figgy pudding. We all like our figgy pudding with all its good chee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Hark the herald angels sing, glory to the newborn King. Peace on earth and mercy mild, God and sinners reconciled. Joyful all ye nations rise, join the triumph of the skies. With angelic hosts proclaim, Christ is born in Bethlehem.
Hark the herald angels sing, glory to the newborn King.
Christ thy highest heaven adored, Christ the everlasting Lord. Late in time, behold him come, offspring of a virgin's womb. Veiled in flesh the Godhead see, hail incarnate deity, pleased with us in flesh to dwell, Jesus our Emmanuel.
Hark the herald angels sing, glory to the newborn King.
Hail the heaven-born Prince of Peace, hail the Sun of Righteousness, light and life to all he brings, risen with healing in his wings. Mild he lays his glory by, born that we no more may die, born to raise us from the earth, born to give us second birth.
Hark the herald angels sing, glory to the newborn King.